눈만 살짝 감아도 잠이 올 것 같은. <laughs> 네, 살짝 감으시면 제가 생각한다고 제가 생각, 어, 제가 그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늘 설교 말씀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늘 주제는 예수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셨, 이루었다라는 주제인데요. 우리 함께 주어진 본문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꿈을 이루셨는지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그 코어 근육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요즘에 운동 이제 홈트도 많이, 집에서 이제 운동하는 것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다들 코어 근육, 코어 근육 하고 있거든요. 이 코어 근육은 말 그대로 인체의 중심축을 담당하는 근육입니다. 척추와 골반, 복부를 지탱하여서 몸의 균형을 맞춰줌으로 어, 절대로 일어서는 안 되는 근육이에요. 이게 없으면 몸의 균형이 무너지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어, 코어가 약해지면 허리가 아프고 자세가 쉽게 무너지고 극단적으로는 걸음걸이도 문제가 되고요. 과호흡이 오고 또 그로 인해서 순환과 관련된 성인병까지 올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근육이 바로 코어 근육입니다. 단순히 그냥 힘을 주는 근육뿐만 아니라 몸을 지탱하게 해주는 근육이에요. 반대로 말하면 이 코어 근육이 무너지면 우리 모든 몸의 체계도 무너지게 된다고 합니다. 어, 우리 몸의 코어 근육이 무너지면 몸의 체계까지 무너지는 것처럼요. 기독교의 코어 근육이 무너지면요, 기독교와 기독교적 삶이 다 무너지게 됩니다. 수천 년 동안 기독교가 가진 진리 체계를 무너뜨리려는 반기독교, 어, 반기독교적 세력은요, 이 기독교가 가진 기독교적 코어 근육이 뭔지 정확히 간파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핵심 코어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우리의 믿음의 핵심 코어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이 되시나요? 우리의 믿음이 부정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성경 지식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정말로 중요한 핵심 코어가 하나 있는데요. 그리고 이 기독교를 무너뜨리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 중에 어떤 것을 딱 무너뜨리면 진짜로 딱 넘어지게 될까요? 반대로 우리의 믿음이 왜곡되거나 신앙생활이 전반적으로 틀어지게 되는 이 성경 지식은 어디서부터 왜곡이 일어났을 때 그렇게 될까요? 오늘의 본문은요, 그리스도가 육체적 부활을 이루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유명한 구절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시면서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보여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셨어요. 사십이 절 사십삼 절입니다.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요, 철저하게 예수님의 부, 육체적 부활에 대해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누가복음이 기록될 당시에 제가 지난 설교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초기 영지주의가 막 유행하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적으로 부활했거나 영적으로 잉태되었다고 해서 육체적인 것을 완전히 부정하던, 부정하려고 했던 움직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이단적 사상은 지금도 존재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신천지도요, 사실은 이만희가 영으로 지금 임재해 있다고, 예수님의 영이라고 자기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요, 예수님의 육체적 부활입니다. 우리 지금 몸과 동일한 육체예요. 다만 더 신령하고 더 영광스러운 몸이죠. 썩지 않는 몸입니다. 그리스도도 육체로 부활했고요. 우리도 최종적으로 그 육체적 부활을 이루게 됩니다. 이 사실들도 이해를 잘 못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다만 우리가 죽고 나서 천국에 가면 영으로 막 살아간다고 이렇게 허공에 떠다닌, 귀신이 떠다닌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오감과 육체적 모든 것을 다 하나님 나라에서 동일하게 누립니다. 마치 예수님이 생선을 드신 것과 같이요. 무언가 맛있는 걸 먹고 있을 거고요. 육체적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중요한 것은 누가가 육체적 부활에 대해 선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기독교가 가진 교리 중에서요, 육체적 부활이 정말로 기독교의 핵심 중에 핵심인 코어 교리라는 겁니다. 이러한 의견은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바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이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십자가의 죽음을 부정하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도 부정하는 사람은 잘 없어요. 적어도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죽으신 그 사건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들은 잘 없습니다. 오죽하면 사 대 성인이라고 이야기하겠어요. 예수님은 현존하던 인물이라고 세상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사람들은요, 유일하게 인정하지 못하는 한 측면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육체적 부활이에요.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은 크게 부정하지 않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크게 부정합니다. 이 육체적 부활이 가지고 있는 이 독특한 신학적 의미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이것은 기독교인에게도 동일합니다. 기독교인들도 이 육체적 부활을 인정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면 동일하게 그들과 같이 다른 비틀어진 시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결국 우리 신앙의 삶이 무너지게 됨을 보게 됩니다.
육체가 부활하는 것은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간이 되고 가장 핵심적인 교리고 가장 믿음의 근간이 되는 교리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절대 떼어놓을 수 있, 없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금, 지금 지키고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중요한 만큼 예수님의 부활 사건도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이 균형을 지키지 못하고 끝까지 예수님의 죽음만 생각을 하고 부활하게, 부활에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이 고난주간 가운데 앞으로 이제 부활주일 또 맞이하게 되잖아요. 부활에 대해서 다시금 다, 다, 어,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이 조금 더 분명하게 세워지고 또 특별히 이 시간을 통하여 많은 이들에게 부활 사건이 진짜다라고 증명해주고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는 부활의 이 가장 큰 증거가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빈 무덤입니다. 무덤 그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증거가 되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단순히 시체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시체를 싸고 있던 세마포가 그대로 있습니다. 예수님 형체 그대로 풀려 있는 게 아니라 누가 이렇게 풀어가지고 던져놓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누워져 있는 그곳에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을 같이 보고 있으면 세마포가 그대로 놓여져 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빈 무덤이 이 여자들에게 보였습니다. 확인이 됐어요. 중요한 것은 이것을 가지고 많은 이단적 사상이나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누가 가지고 갔거나 혹은 다른 무덤으로 이 여자들이 가고 착각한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른 무덤이었다는 거죠. 예, 이 예, 여자들이 딱 가서 그 무덤을 딱 봤을 때 빈 무덤은 원래부터 빈 무덤이었고 다른 사람의 무덤이었는데 이것을 예수님의 무덤이라고 착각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이 묻혀져 있던 무덤은요, 누구의 무덤이었냐면 너무나 유명한 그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당시에 이 어, 너무나 유명한 공의회 회원 중에 한 명이었던 사람의 무덤이었어요. 그리고 그 무덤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육십 절만 한번 볼게요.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정말로 바, 바위 속에 파서 있잖아요. 자기 새 무덤을 아리마대 요셉이 마련해뒀고 그곳에 예수님의 시체를 들고 와서 묻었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큰, 큰 돌을 이렇게 앞에 막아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은 이 무덤을 착각하지 못할, 아, 착각할 수 없을 뿐더러 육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아있더라. 예수님의 시체가 그 무덤에 안, 안창, 안장되는 것까지 모든 걸 다 봤던 게 이 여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들이 빈 무덤을 착각해서 갈 수가 없습니다. 또 혹은 어떤 사람은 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거 아니냐?
훔쳐가놓고 부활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도적설이라고 일명 말하는데요. 그런 걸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아까 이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큰 돌을 움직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자들끼리 가가지고 그 돌을 움직일 수가 없는, 남자들 장정 서너 명씩 붙어도 이 돌을 움직일 수 없을 만큼 엄청난 큰 돌로 막아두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던 당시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요, 이렇게 로마 군인들, 특별히 예수님을 심판했던 심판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부터 육십육 절인데요. 육십삼 절하고 육십사 절만 읽어드려볼게요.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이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도 예수님이 살아날 거라고 이미 이야기했던, 세 번 이상 이야기하셨거든요, 예수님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육십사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이게 삼 일 동안 못 나가게 하라는 거예요. 부활하지 못하도록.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육십오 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러니까는 당시에 예수님을 죽였던 이 모든 세력들은 예수님의 부활조차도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무덤에 누구도 오지 못하도록, 그리고 무덤의 시체를 빼가지도 못하도록 굳건하게 지키고 있었던 게 당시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그 무덤이 지금 비어있다는 것은 부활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 큰 무덤도 옮길 수 있었던 것은 그때 당시에 이 여자, 여자들이 처음 보았던 이 천사들, 예수님을 함께 도왔던 이 천사들이 큰 힘으로 돌을 움직일 수밖에 없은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환상으로 본 거 아니냐, 없는 것을 지어낸 거 아니냐, 이렇게 환상설을 주장하기도 하거든요. 어, 리스트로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되게 유명한 기자가 예수님의 그 모든 사건들을 추적했던 일화가 있는데요. 자기의 이제 와이프 때문에요. 막 그래서 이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을 쓴 사람이에요. 여기에 이 환상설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리스토로벨이 되게 유명한 의학 전문가를 만나서 예수님이 부활과 관련돼서 몇 가지를 좀 증명받고 오거든요. 이 환상설이 틀린 두 가지를 좀 기록하고 있는데, 이 한 가지는 고린도전서에 기록된 한 장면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에서부터 팔 절인데요. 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여, 보이셨나니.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냥 개별적으로 뭐 한 명, 두 명에게 만나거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엠마오 제자들 두 명에게 만나거나 열한 명 제자들에게 만난 것뿐만 아니라 일시에 몇 명에게 보였다고요? 오백 명에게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전문가, 전, 의학 전문가는 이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환상으로 오백 명이 동시에 어떤 한 대상을 환상으로, 환상, 환, 그 환각 상태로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저, 전문적으로 말하면 집단 환각, 환각이라고 하는 집단적으로 환각 상태가 일어났을 때 동시에 오백 명이 한 대상을 환각 상태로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전, 전부 다 환각 상태가 일어날 수는 있겠지만 뭔가 약에 취했거나 환상을 잘못 볼 수 있겠지만 각 개별이 다른 상태를 보면서 자기가 환각에 취해져 있지 한 대상을 보면서 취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은 오백 명이 일시에 예수님이 지금 봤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집단적으로 환각 상태에서 예수님을 본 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예수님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개별적으로 열한 명에게도 보이고 두 명에게도 보이고 오백 명에게도 보이고 그뿐만 아니라 이후에 바울도 보게 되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됐는데 이 모든 사람들이 다 환각 상태에 있다고 한들 동일하게 다 같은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있을 수 없, 의학적으로. 반대로 말하면 이 환상설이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부활에 대한 환상설이 틀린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어요. 그것은 너무나 중요한 건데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본 증인들의 삶 때문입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던 제자들은 모두 처참하게 처형을 당했어요. 예수님과 동일한 삶을 살았고 더러는 똑같이 십자가형을 다, 당했습니다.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형을 다, 당했죠. 기억나시겠지만 예수님이 죽으셨, 죽으실 때 그 당시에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 중에 제자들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 쫄보였고 다 무서워서 두려워서 떨어서 도망갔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이 죽고 나서부터 온 문을 다 닫고 방에서 두려워 떨면서 모여있던 게 바로 제자들이에요. 이런 제자들의 삶이 갑자기 급격하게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을 정도로 반전이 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진짜 예수님의 부활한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으로 보았다고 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이라고 이야기했다면 이들이 끝까지 그 주장을 이어갈 수 없었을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 중, 중도에 하차했거나 자기의 믿음을 포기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육체적 부활을 직접적으로 보았기 때문에 제자들의 삶은요, 예수님과 동일한 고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최근에요, 이 나는 신이다라는 다큐멘터리가 방영되었습니다. 넷플릭스를 통해 가지고 거기에 보면 이제 이 제이엠에스라고 하는 정명석 이 이단 교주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그 중국에서 잡혔을 때 공안들이 막 취조를 하니까 자기가 어 자기는 하나님 아니에요 하면서 막 벌벌 떨면서 막 이야기하더라고요. 거짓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죽음 앞에 섰을 때에는요, 절대로 그 주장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죽기까지 예수님을 이야기를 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것이 곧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거죠. 이렇게 몇 가지 간단한 변증을 통해서만 해도요, 우리는 예수님의 육체적인 부활을 실제한 사건이라고 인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부활하시게 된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일까요? 부활로 이루신 하나님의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와 함께 하심을 완전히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의 본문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저는 무엇보다도 제자들 가운데 계신 그 예수님의 이미지를 되돌려 보게 됩니다. 이 이미지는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육십만 명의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도 동일한 이미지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민수기 이 장 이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과 군기와 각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에서 살 때 성막을 중심으로 모든 진들이 사방으로 쳤습니다. 세 개 지파씩, 열두 개 지파가요. 가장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지금 보여주시는 장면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민수기 이 장 십칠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행진할 때에도 하나님은 중앙에 있길 소망했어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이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볼 수 있게 한 거죠. 근데 그 장면 그대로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에 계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늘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러, 계시려고 하셨어요. 함께 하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계신 거죠. 동일한 이미지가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께 지금 보이고 있는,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제 눈에 계속 비춰지고 있어요. 십자가 죽으심으로 제자들 곁을 완전히 떠나갔던 그 예수, 떠나간 것 같던 그 예수님이 다시 그들 가운데 계시면서 여전히 제자들과 함께 하심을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이 지금 우리 가운데서도 함께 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일상 가운데 함께 계세요. 우리의 모임 가운데서도 함께 계시고요. 우리 가정 가운데서도 함께 계시고, 우리의 일터 가운데서도 함께 계시고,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것 가운데에 함께 하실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꿈이셨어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들과 함께 거니르셨습니다. 그것이 죄로 인해서 깨어졌지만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셨고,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이 완전히 이루어졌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지난 시간 제가 에덴 동산의 동쪽의 모습이 이 성막의 휘장으로 표현됐다고 했죠. 휘장에 두 그룹이 그려, 그려져 있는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 휘장이 갈라졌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완전히 완성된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죽음으로 인해서 영원히 단절될 수 있는 이 육체적인 몸이 이제는 부활의 몸이 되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심이 완전히 완성된 것이죠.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관계를 영원히 유지하고 계신 게 우리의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졌어요. 이것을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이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이 육체적 부활을 끝까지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로 이루신 하나님의 꿈 두 번째는 뭐냐면 제자의 삶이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의해서 사십육 절 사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십육 절부터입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아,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분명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본 많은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온 세계에 전파됨을 하나님이 꿈꾸신 것이죠. 그리고 그 부활을 보았던, 그리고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온 세계에 하나님의 꿈이 전파되길 소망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은 제자들의 회복된 삶으로 나타났습니다. 분명 날이 갈수록 제자들은 회복된 삶을 살았어요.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믿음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굳건하게 예수님을 믿었고 더욱더 사랑하는 삶을 살았고 예수님의 인격 그대로의 모습을 세상 가운데 드러냈어요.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의 믿음을 증명하면서 살았습니다. 어디에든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을 드러냈어요. 분명 날이 갈수록 제자들의 삶이 변화되고 그리고 삶의 방향이 완전히 변화된 것이죠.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제자들은요, 자기 인생의 일막을 본 게 아니라, 죽음 앞에 서 있는 그 일막을 본 게 아니라 죽음 위에 펼쳐질 이 부활의 삶인 이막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았기 때문에 제자들은 더욱더 힘을 냈고 지금의 고난을 고난으로 느끼지 않고 지금의 힘듦을 힘들어, 힘듦으로 느끼지 않고 지금의 제한적인 상황을 제한적으로 보지 않고 자기의 소명을 다하면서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데까지 이룬 거죠. 삶의 방향이 완전히 변화되었고 삶의 태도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꿈꾸시는 바는 바로 이것이었어요.
예수님의 복음의 그 모습을, 복음의 현장을 보면서, 부활하신 그 현장을 보면서 정말로 힘있게 복음을 전하길 소망하고 힘있게 변화되길 소망했습니다. 실체한 우리의 마지막 모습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이겨내길 소망했고 끝까지 전하길 소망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꿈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꿈이 변화된 제자들의 삶을 통해서 완전히 드러나고 이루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그 꿈이 이루어가고 있죠. 그런데 저는 오늘의 본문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묵상하다 보니까요, 마음이 참 아프면서 한편으로 또 도전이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 사건을 목격한 제자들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믿는다면서 제 삶이 완전히 변화되지 않는 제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무너지는 거예요. 동일하게 내가 믿고 동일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동일한 성령 안에 있고 동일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왜 내 삶은 이들과 같이 정말로 파격적으로 변하지 않는 거지? 그 마음이 제 마음이 너무나 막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저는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 사건을 입으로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세대는 보지 않고 믿는 참 복된 세대인데도 불구하고 이천 년 전에 복음을 이루어갔던 그 제자들의 삶 그대로를 우리가 구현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 이 현재의 삶이 너무나 초라해 보였어요. 복음의 능력이 제 삶 가운데 드러나지 못함을 제가 너무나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니 나는 무엇 때문에 세상에 이렇게 안주하려고 하고, 내가 무엇 때문에 힘듦이 있고, 왜 내가 무엇 때문에 삶을 고민하고 있지? 복음에 푹 잠기지 못하고 왜 그 옛날 옥하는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광인이 되지 못하지? 왜 복음에 미치지 못하지? 딱 하나예요. 내가 그 끝까지를 제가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복음의 끝을 제가 바라보지 못하고 지금의 삶이 마지막인 것처럼 일막만 바라보는, 인생의 일막만 바라보는 제 마음 때문에 인생의 이막을 끝까지 바라보고 있지 못한 것이죠. 그리고 이 복음적 삶이 이막을 바라보는 이 근력으로, 이 코어로 이뤄낼 수 있는 것인데 내가 거기까지 내가 못 가고 있구나. 내 신앙의 코어가 지금 흔들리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다시금 꿈꾸게 돼요. 왜냐하면 그때의 복음의 능력도 지금의 복음의 능력도 동일한 복음의 능력이기 때문이죠.
꿈꾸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시금 변화시키시고 다시금 세워가실 때 그들과 동일하게 내 삶은 더욱더 폭발적으로 변하게 될 것이고, 매일매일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세워져가고 변화되고 복음을 복음대로 전하고 정말로 세상 사람들에게 부활은 현존합니다. 우리는 육체적 부활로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힘있게 전할 수 있는 저를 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꿈은 어떤 꿈이냐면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변화되는 것이에요. 더 나아가 우리 하늘꿈 교회의 모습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꿈꾸고 계십니까? 특별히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부활주일을 바라보게 될 것인데, 우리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짐을 정말로 소망하고 계신가요? 우리 그 꿈을 함께 이뤄가길 소망합니다. 정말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힘있게 전달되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육체적 부활을 실제 사건으로 영접하는 아름다운 일이 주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이 은혜가 이미 시작되었고 이미 이 하나님의 꿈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진실로 진실로 고백합니다. 이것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